할렐루야! 오늘은 양헌열 집사님께서 운영하시는 오리 농장에 와 있습니다. 제 뒤에 많은 오리들이 지금 울음소리를 내고 있습니다. 주인이 아니라 낯선 사람이 와서 아우성치는 소리입니다. 이렇게 한낱 미물도 주인의 음성과 모습을 알아차리고 반응을 합니다. 우리 모든 성도님들도 내가 연약한 존재임을 알고 항상 하나님의 말씀 앞에서만 믿음으로 반응할 수 있는 귀한 은혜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 시간 일월 십오일 금요일 하루 삼십 분 예배를 바로 이곳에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요한복음 육 장 일 절에서 십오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제가 일 절에서 십 절까지 하나님 말씀을 받도록 하겠습니다. 그 후에 예수께서 디베랴의 갈릴리 바다 건너편으로 가심에 큰 무리가 따르니 이는 병자들에게 행하시는 표적을 보았음이러라. 예수께서 산에 오르사 제자들과 함께 거기에 앉으시니 마침 유대인의 명절인 유월절이 가까운지라. 예수께서 눈을 들어 큰 무리가 자기에게로 오는 것을 보시고 빌립에게 이르시되 우리가 어디서 떡을 사서 이 사람들을 먹이겠느냐 하시니, 이렇게 말씀하심은 친히 어떻게 하실지를 아시고 빌립을 시험하고자 하심이라. 빌립이 대답하되 각 사람으로 조금씩 받게 할지라도 이백 데나리온의 떡이 부족하리이다. 제자 중 하나 곧 시몬 베드로의 형제 안드레가 예수께 여짜오되 여기 한 아이가 있어 보리떡 다섯 개와 물고기 두 마리를 가지고 있나이다. 그러나 그것이 이 많은 사람에게 얼마나 되겠사옵나이까. 예수께서 이르시되 이 사람들로 앉게 하라 하시니 그곳에 잔디가 많은지라. 사람들이 앉으니 수가 오천 명쯤 되더라. 예수께서 떡을 가져 축사하신 후에 앉아있는 자들에게 나눠주시고 물고기도 그렇게 그들의 원대로 주시니라. 아멘.
오늘 말씀은 일 절에 그 후에 라는 말로 시작합니다. 요한복음에 자주 나오는 관용어인데요. 이 일들이 있은 후에 그런 뜻입니다. 요한복음 오 장과 육 장 사이는 비록 한 장 차이지만 일 년이라는 시간적인 간격이 있습니다. 이 일 년 동안 예수님은 나인성 과부의 아들을 고치시고 제자들을 파송하셨습니다. 이렇게 요한이 이런 일 년에 있었던 내용들을 생략한 그 이유는 바로 다른 복음서와 메시지가 중복되는 것을 피하고 또 가장 중요한 것은 요한이 전하고자 하는 메시지가 있었기 때문입니다. 바로 이십일 장에 나오는 요한복음 주제인데요. 우리 모두가 예수님을 믿고 그를 힘입어 생명을 얻게 하는 것입니다. 바로 오늘 본문에 나오는 오병이어의 기적도 그런 관점으로 오늘 말씀을 읽을 때 더욱 우리에게 은혜가 됩니다. 예수님께서 제자들과 함께 산에 오르셨습니다. 그리고 앉으셨습니다. 그때 주님은 자기에게로 찾아오는 수많은 무리들을 보셨습니다. 그러자 예수님이 빌립에게 이런 질문을 하십니다. 오 절이죠. 빌립에게 이르시되 우리가 어디서 떡을 사서 이 사람들을 먹이겠느냐 하시니. 지금 예수님께로 오는 그 무리들은 단지 몇십 명이 아닙니다. 오늘 본문에 보면 장정만 오천 명이나 되는 그런 많은 사람들입니다. 그런데도 예수님은 빌립에게 어떻게 해야 이 사람들을 다 먹일 수 있겠느냐며 물으신 것입니다. 그때 빌립은 말합니다. 이백 데나리온의 떡이 있어도 부족합니다. 예수님이 물으시는 그 순간 빌립은 바로 계산기를 두드렸습니다. 그리고 답을 냈습니다. 이처럼 빌립은 계산적인 사람이었습니다. 똑똑한 사람이었습니다. 시세에 밝은 사람이었습니다. 그러나 결론은 할 수 없다 였습니다. 그런데 그때 베드로의 형제였던 안드레가 한 아이가 가지고 있는 물고기 두 마리와 보리떡 다섯 개의 도시락을 가지고 예수님께 나왔습니다. 구 절에 여기 한 아이가 있어 보리떡 다섯 개와 물고기 두 마리를 가지고 왔나이다. 그때 주님은 이 물고기 두 마리와 보리떡 다섯 개로 기적을 일으키셨습니다. 그리고 거기에 찾아온 그 수많은 무리들을 배불리 먹이셨습니다. 여러분, 빌립과 안드레 중 누구의 대답이 옳은 대답이었습니까? 저에게는 이 두 사람 다 틀린 대답입니다. 먼저 빌립은 자신에게 없는 것을 보았습니다. 나에게는 그런 돈이 없어요. 우리에게는 그런 떡을 살 돈이 없어요. 돈이 있다고 해도 그 떡을 다 살 수 없어요. 그래서 나는 할 수 없어요. 빌립은 항상 없다, 없다 큰 대답이었습니다. 반면에 안드레는 있는 것을 보았습니다. 그러나 그도 결론은 할 수 없다였습니다. 비록 안드레가 물고기 두 마리와 보리떡 다섯 개를 가지고 나왔지만 주님께 이런 말을 덧붙였습니다. 그러나 그것이 이 많은 사람에게 얼마나 되겠사옵나이까. 예를 들면 이런 것입니다. 어떤 사람이 이백만 원을 달라고 부탁을 했습니다. 그때 빌립은 나에게는 그런 돈이 없습니다. 내 수중에는 영혼도 없습니다. 그래서 줄 수 없습니다. 그런 의미였다면 안드레는 내가 가지고 있는 거라곤 만 원밖에 없습니다. 오늘 나는 먹고 살 돈이 이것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도와줄 수 없습니다. 어떻게 보면 안드레의 대답이 더 냉소적이고 부정적일 수 있습니다. 자신이 가지고 있는 것을 보았지만 그것을 보면서 나는 할 수 없다고 말을 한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예수님께서 답이 없어서 제자들에게 이렇게 물으셨을까요? 주님에게 그런 능력이 없어서 제자들의 도움을 구하시는 걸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육 절에 보면 친히 어떻게 하실지를 아시고, 예수님은 어떻게 하실지를 다 아셨습니다. 주님에게는 대안이 있으셨습니다. 이들을 먹일 답이 있으셨습니다. 이들을 먹일 능력이 있으셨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물으신 것입니다. 이처럼 예수님이 우리에게 질문하실 때도 있습니다. 내가 할 수 없는 일, 내가 풀 수 없는 그런 어려움들을 내게 허락하시는 것이죠. 그리고 그 어려운 일들을 통해서 우리에게 물으시는 것입니다. 너는 어떻게 하겠니? 너는 이 문제를 어떻게 풀겠니? 그때 사람들의 대답은 두 가지입니다. 한 부류는 자신에게 없는 것을 보면서 할 수 없다고 말하는 것입니다. 또 다른 부류는 자신에게 가지고 있는 것을 보면서도 여전히 주님에게 할 수 없다고 말하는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은 어느 쪽이십니까? 예수님은 큰 무리를 보셨습니다. 그리고 그들의 배고픔을 보셨습니다. 이처럼 예수님은 우리의 필요를 아시는 분이십니다. 우리의 배고픔, 우리의 어려움, 우리의 괴로움, 우리의 외로움을 아시는 분이십니다. 뿐만 아니라 우리 주님은 나를 아실 뿐만 아니라 나의 공급자가 되십니다. 나의 치료자가 되십니다. 무엇보다 나의 구원자가 되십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에게 인생의 답은 없습니다. 우리의 답은 오직 예수님께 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이렇게 질문하셨던 것입니다. 어디서 떡을 사서? 바로 어디서입니다.
우리가 필요로 하는 육신의 떡은 예수님께로부터 옵니다. 육신의 떡뿐만 아니라 우리 영혼의 갈급함을 채워주는 생명의 떡도 오직 예수님께로부터 나옵니다. 그래서 시편 백이십일 편 일 절과 이 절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내가 산을 향하여 눈을 들리라. 나의 도움이 어디서 올까? 나의 도움은 천지를 지으신 여호와에게서로다. 우리의 도움은 언제나 예수님께로부터 온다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가 예수님을 안다고 말하지만 정작 모를 때가 많이 있습니다. 예수님은 나의 필요를 아시는 분임을 모를 때가 있습니다. 예수님은 나의 필요를 아실 뿐만 아니라 그 필요를 채우시는 공급자임을 모를 때가 있습니다. 먹고 배부른 후에 예수님을 임금 삼으려고 했던 백성들처럼 예수님은 나의 육신의 필요를 채워주실 뿐만 아니라 나의 죄 문제를 해결하시고 영원한 생명의 떡을 주시는 내 영혼의 참된 목자임을 모를 때가 있습니다. 그러므로 어렵고 힘든 일이 찾아올 때 나에게 있는 것을 묵상하지 말고 또 나에게 없는 것을 묵상하지 말고 오직 구원과 도움은 예수님께로부터 나옴을 깨닫고 주님만 목자 삼고 살아가는 양이 되는 우리 모든 성도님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적용해 보실까요? 물질이 궁핍이 찾아올 때 어디서 도움을 구하십니까? 영혼의 궁핍이 찾아올 때 어디서 도움을 구하십니까? 이제 저도 항상 예수님께 도움을 구하고 예수님을 목자 삼고 살아가는 양이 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오늘 우리의 모든 도움은 천지를 지으신 하나님께로부터 나옴을 알았습니다. 내게 없는 것을 바라보고 낙심하지 않게 하시고, 내게 있는 것이 너무 적다고 실망하지 않게 하시고, 오직 나의 구원은 주님께로 오는 것임을 깨닫고 주님만을 목자 삼고 우리는 양이 되는 그런 순종의 삶을 살아가는 저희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오늘의 추천 찬양은 주가 일하시네입니다.
날이 저물어 갈 때, 빈들에서 걸을 때, 그때가 하나님의 때. 내 힘으로 안 될 때, 빈손으로 걸을 때, 내가 고백해 여호와 이레. 날이 저물어 갈 때, 빈들에서 걸을 때, 그때가 하나님의 때. 내 힘으로 안 될 때, 빈손으로 걸을 때, 내가 고백해 여호와 이레. 주가 일하시네, 주가 일하시네, 주께 아끼지 않는 자에게. 주가 일하시네, 주가 일하시네, 신뢰하며 걷는 자에게. 우리 모인 이곳에 주님 함께 계시네. 누리네 아버지 은혜. 적은 떡과 물고기 내 모든 걸 드릴 때 모두 고백해 여호와 이레. 우리 모인 이곳에 주님 함께 계시네. 누리네 아버지 은혜. 적은 떡과 물고기 내 모든 걸 드릴 때 모두 고백해 여호와 이레. 주가 일하시네, 주가 일하시네, 주께 아끼지 않는 자에게. 주가 일하시네, 주가 일하시네, 신뢰하며 걷는 자에게.
주가 일하시네, 주가 일하시네, 주께 아끼지 않는 자에게 주가 일하시네, 주가 일하시네, 신뢰하며 걷는 자에게 주가 일하시네, 주가 일하시네, 주께 아끼지 않는 자에게 주가 일하시네, 주가 일하시네, 신뢰하며 걷는 자에게 신뢰하며 걷는 자에게.